오! 우리 정정당당히 비팔로 무리 안에서 싸우자 이것들아. 전투의 시간이다. 왜 이렇게 인벤토리에 든 게 없는 것 같지? 혹시 모를 껍질 투구 하나 넣어두죠. 자, 그럼 세이브. 이 게임은 언제 억까가 발생할지 모르기 때문에 가자. 아, 근데 걱정되는데 저거 외성. 됐어, 시작. 토드에서 중요한 것은 쫄지 않는 거예요. 저 폭발버섯이 엄청나게 많이, 많이 까는데 저 터지기 직전까지는 괜찮아요. 터지기 직전까지는. 3단계 딱 됐을 때 빠지면은 토드한테 안 맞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너무 욕심내면 맞고. 이렇게 서서히 토드 밖으로 뺄 거예요. 얘가 가장 나중에 복귀하면은 그 육지구군 전략이랑 비슷하거든요. 얘가 너무 멀리 가면은 복귀 패턴을 가장 우선으로 하니까 그거 노려서 프리 딜을 거는 게 중요해요. 혼자 할 땐 그 정도는 해줘야지. 됐다. 복귀 패턴 발동했죠? 겁나 패면 돼요. 길막하고. 이제 나무 패턴이 나오기 직전까지는 얘는 계속 이럴 겁니다. 나무 패턴이 나오기 직전까지는. 나무 패턴 나왔죠? 둘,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쯤에 펜플룻. 얘가 7개인가 8개 정도 소환하거든요. 7개인가? 일단은 6개 한번 불어봤어요. 됐어. 야, 혼나자 나한테. 하나 더 나오니? 7개, 8개, 8개 나오네요. 이것만 빼고. 우디니까 팰 수 있죠? 일반 캐릭터였으면은 저 delay 때문에 저거 못 캐요. 왈리면 가능하겠다. 왈리가 달도끼에다가 꿀 먹으면은 그러면은 거의 4배잖아요? 와우, 엄청나구만. 토드는 엄청 쉬운 몬스터입니다, 여러분. 한 대 더 때리고 멀리 가고. 오케이. 복귀 패턴 발동 안 했니? 안 했네. 자, 이 흐잡 녀석.
오케이, 복귀 패턴 발동했죠? 이것만 하고 한 대 때리고 앞으로 가서 계속 때려요. 아, 이거 육질구근 공략의 육질구근 공략의 초기판이죠? 아, 좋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쯤. 이쯤이면 깰 것 같은데. 토드 안 깨니? 안 깨네. 어우, 예. 끝. 혼나자 나한테. 버섯 안 나오죠? 역시 8개 정도 소환하는 게 기본인 것 같아요. 이건 미저리도 똑같은 것 같은데. 오호. 일로 와 임마. 오오오. 조심. 토드는 맞기 시작하면 답도 없거든요. 엔간해서 안 맞게 조심합시다. 어허, 살짝 피해주고. 토드의 기본은 뭐다? 안 쪼는 거. 이거 그 폭발버섯에 쪼르면요. 아, 폭발버섯에 겁을 먹으면은 진짜 밑도 끝도 없이 게임이 느려져요, 게임이. 저거 토드한테 주도권을 뺏기면 안 돼. 비퀸이랑 비슷하게 얘도 주도권 보스거든요. 아우, 아프다. 주도권을 뺏기면 안 돼, 얘한테. 한 번 나무가 미친듯이 생성되기 시작하면은 얘는 공략 불가 보스로 바뀌기 때문에 침착하게 잘 대응합시다. 이 동굴 보스들이 다 쓰레기야, 인간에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쯤. 이제 나무 다 처리하고 됐어. 다시 혼내주고. 3, 4, 오케이, 이쯤 튀고. 나한테 빨리 버섯 가죽을 달라고. 튀고. 오케이. 3, 4, 5 하고 튀고. 토드를 최대한 이 바깥으로 유인하는 게 솔플 공략이죠. 멀티에서도 유효한데 문제는 멀티는 서로 간의 위치가 항상 달라가지고 서로 간의 포지션이 항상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엔간해서 포위해서 때리는 편이죠.
오케이. 호위에서 때리는 편이다 보니까 이렇게 한쪽으로 밀기가 힘들거든요. 한쪽으로 미는 것은 솔플일 때만 좀 유효하긴 합니다. 벌써 반피 깠죠? 이 토드는 엄청나게 약한 보스예요. 뱀플루만 쓸 줄 알면. 그냥 우딩의 시대에 봤다가 그러면 얘가 다음 버섯 타이밍까지 엄청 오래 걸리거든요. 그럼 뭐다? 아, 이 토드는 아무것도 아니다. 솔직히 나무만 어떻게 하면은 얜 진짜 아무것도 아니죠. 그냥 체력 많은 놈이야. 3패턴부터 조심을 해야 되죠. 세 번째 패턴부터. 세 번째 페이지부터 그 밟기 패턴이 데미지가 기본 토드가 200이고 미저리 토드가 300이에요. 그거 맞으면은 정말 아파. 안 돼요, 그거 맞으면. 근데 맞을 확률이 상당히 높죠? 여기 초근접해서 때린대 맨날. 됐다. 야, 귀가 패턴 언제 쓸래? 후후. 이렇게 귀가. 항상 토드를 북쪽으로 두고. 기상의 상처를 가져온 이유가 그거예요. 제 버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쯤, 여덟, 오케이. Delay 때문에 한 7개 나무가 다 나왔을 때쯤 쓰는 게 가장 좋습니다. Delay 때문에 펜플룻도. 그리고 이거 나무를 제거를 안 해주면 이 녀석 수면 내성이 미친듯이 올라가니까 그 부분 좀 조심합시다. 하나, 둘, 이, 오케이, 됐다. 튀고. 얘가 터질 때쯤 점프할 거예요, 이거. 하나, 둘, 셋, 점프. 안 하네. 미안. 아이, 능지 박살. 점프하니? 안 하네. 미저리 상대하다가 토드 상대하려고 하니까 엄청나게 약하네요, 이거. 역시 너는 미저리여야 돼. 근데 미저리는 너무 역겹지 않니? 귀가 패턴이? 오케이, 아니네. 얘가 가끔 페이크 넣거든요. 이때 밝기 맞지 않게 조심하세요. 오케이, 여기까지. 귀가 패턴이니? 오케이, 귀가 아니네. 아이고, 아파라.
오케이. 귀가 패턴. 이제 개패면 됩니다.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아파. 으, 때리지 마. 토드를 때려, 토드를. 토드는 지진의 면역이죠. 역겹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쯤, 여덟. 오케이. 됐다. 점프. 얘가 3페이지부터 높은 확률로 점프 쓰거든요. 그거 조심하세요. 점프를 최우선적으로 사용해 쓸 수 있으면은. 원래 미저리는 이게 딱 터질 때쯤 점프하거든요, 이렇게. 근데 일반 토드는 그 쿨이 좀 기네요, 점프 쿨이. 어이, 비오네. 비오면 그래 나쁘진 않죠? 어이, 점프. 오호. 이쯤에 터질 때쯤 점프 쓸 텐데. 하나, 둘, 셋, 점프. 오케이. 토드의 기본은 쫄지 않는 거. 어이구. 페이크 조심. 오케이, 귀가. 귀가하면 또 갭해주고. 지금 얘가 52,500이죠. 딜을 52,500을 거의 다 깠는데 지금 모닝스타를 하나만 쓰고 있어요. 얼마나 효율적입니까? 어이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쯤. 얘가 phase 진행하면서 점점 내구력이 올라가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좀 조심해야 돼요. 아이고, 저런 것들 없애려고 이걸 가져왔지. 아이고, 페이크지. 오케이. 이제 점프합니다. 점프. 딱 터질 때쯤 피해주면 얘가 이렇게 딱 설계돼 있어요. 터질 때쯤 피할 수 있게. 진짜 점프는 그렇게 위협적인 패턴이 아니에요. 진짜 보면은. 어차피 피할 때 저기 와요. 어차피 피할 때 점프를 해요. 근데 그 말은 뭐다? 저기 겹쳐서 맞으면은 끔찍하게 아프다는 거. 버섯 폭발이 150 데미지. 어이구. 버섯 폭발이 기존 토드가 100 데미지죠. 근데 저게 겹쳐서 맞으면은 우와. 이 잘못하면 훅 가겠구먼. 귀가니? 오케이, 귀가 패턴. 이제 끝날 때 됐지? 아, 우디로 토드 잡는 거 너무 재밌어.
자, 이제 죽을 때가 됐다잉, 친구. 아이, 나무 패턴. 나무 패턴은 지금 짤피가 남았어. 나무 패턴을 끊어줘야 돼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오케이, 이쯤? 여덟. 토드의 체력이 미친듯이 올라가기 때문에 방어력이 올라가면은 오케이. 넌 죽었다. 체력 1000밖에 안 남은 토드는 아무것도 아니다. 그냥 다 맞아. 맞아. 이건 안 돼. 4, 5, 6, 7 끝. 간단하죠? 어휴, 잘 가라 두더지야. 야, 이게 보상을 확인할 때다. 아, 맞아. 비올 때 대비해서 그걸 챙겼죠. 눈우산. 허기가 200이 되기도 전에 깼어요. 훌륭하구먼. 정신력도 생각보다 멀쩡하네요. 정신력도. 꽤 많이 갉아먹혔던 것 같은데. 이건 이렇게 두고 돌아갑시다. 깔끔하게 끝냈네요. 어이, 오지 마라. 그 빨간 버섯 늘려봤자 딱히 좋을 건 없어서. 아, 잠깐만. 그가 오는 소리가 들리는데. 루시아, 너 잠깐만. 곰소리가 캐준 것 같네요. 뭔 소리니? 아, 여기 있었니? 안녕하다. 엄청 큰 사슴이잖아. 어이. 이야, 빡! 좀 멀리 가야 돼요. 어? 졸려. 곰소리한테 맡깁시다. 아, 언제쯤 일어나니? 이러다 얼어 죽을 것 같은데. 오케이, 살았다. 모닥불만 좀 피고. 아이고, 졸려라. 잠 좀 잡시다. 겨울에 곰소리는 건드는 거 아니에요. 푹 자게 될 수 있어요. 아주 영면에 될 수 있어요, 지금. 압박. 분명 곰소리가 외눈사슴이 더 공격 기회를 많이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외눈사슴이 지네요. 그것도 압도적으로. 역시 ground pounding 끝. 잘 자라나이. 고생했어. 잘 자래. 고생했어. 됐다. 내가 왔다. 뭐야 저거. 오호호호호호. 때려달라고? 아, 호박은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았네요. 감자랑 마늘은 다 자라는데. 뭐 아무튼 간에.
싸울 수는 있겠는데 문제는 다른 한 무리가 저렇게 멀리 가 있어. 다른 한 무리가. 네, 다른 한 무리가 이쪽에 있어요. 허허. 걱정이 많이 됩니다. 이거 솔직히 검증을 안 해봐가지고. 무기는 모닝스타 쓸 거고, 무기는 갑옷을 뭘 쓸까? 갑옷을 혼용도 안 되거든요. 역시 대리석 갑옷인가? 대리석 지금 두 세트밖에 없는데. 세이브 해봅시다. 솔직히 될 거라고 장담 안 하거든요. 그냥 해보는 거야. 왠지 이유는 알 수 없다. 빡빡빡빡. 네. 아, 오케이. 난 네가 싫어 임마. 비팔로 어택. 나 슈, 아이 맞았어. 어이, 살려줘 살려줘. 어이 개쓰레기 보스 이거. 우후후. 어이 뭐야 개구리비. 이 시국에 개구리비까지 온다고. 여기다 여기다 이 녀석아. 더러운 개구리 자식들. 비팔로가 다 죽어버렸네. 오. 이 개구리 녀석들. 오호호호호. 나 죽는다. 갑옷이 없어. 안돼. 아이고야 세상에나. 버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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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다급 다급. 비팔로 어택. 개구리 여왕벌 때려 여왕벌. 비팔로 어택. 잘한다 비팔로야. 우리들 물량을 보여주자. 나도 비팔로야. 너도 비팔로고. 아이고 우리 모두 비팔로야. 아이고 세상에나. 어허, 아파라. 지금은 스타트가 좋네요. 아이고 어허, 경쟁이 난데. 비팔로 어택. 아유 비팔로 이게 한 무리거든요. 한 두 무리 정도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어택. 오 느낌 있다 느낌 있다. <laughs> 느낌 있다 이거. 아 근데 비팔로한테 길막 당해가지고 지금 저 못 때리고 있거든요. 맞고만 있고. 죽는다. 살려줘. 체력을 안 보고 있었어.
이 나쁜 녀석. 이 사악한 녀석. 내 놈을 오늘 단주하러 왔다. 아이고, 한 무리 더 뽑을 거지 너. 제 비팔로 어택. 개구리 비 오기 전에 저놈을 혼내줘야 돼. 우리 정정당당하게 비팔로 무리 안에서 싸우자. 응. 응. 오케이. 오. 우리 정정당당하게 비팔로 무리 안에서 싸우자 이것들아. 체력은 아슬아슬하네. 대리석 갑옷 입고 싸웁시다. 아이고. 얘들아 어택. 얘들아? 왜 나 혼자 때리니? 아, 슈악. 저쪽으로 저쪽으로 저쪽으로. 비팔로 무리로 옮겨. 비팔로 무리로 옮겨. 체력 체력 체력. 반피. 아, 비팔로 때리고 있네. 야 임마, 날 때려. 이 스펙도 낮은 녀석이. 병정이가 너무 많아져가지고 비팔로들이 이거 정신을 못 차리네요. 병정이들이 너무 많아져서. 아유, 나 죽네, 나 죽네, 나 죽어. 난 쉽게 죽지가 않지. 아이고. 비팔로 assemble! 비팔로 assemble! 나무갑옷 하나 남았어. 아, 두 개 남았구나. 여왕벌 때려, 여왕벌. 우디야, 여왕벌 때려. 길막 노, 길막 노. 어이, 여왕벌만, 아이, 벌만 뽑고 있어, 이 나쁜 녀석. 대리갑, 대리갑. 비팔로 assemble. 비팔로야, 날 혼자 두지 말아줘. 이제 곧 2페이지란 말이야. 아, 이거 3페이지란 말이야. 비팔로 때리고 있어? 오케이. 나도 합세한다. 감히 비팔로를 때려? 아이, 한 마리 죽었네. 한 페이지. 살려줘. 이렇게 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다 맞았어. 아파, 아파. 비팔로가, 오! 비팔로 뿔!
비팔로 어딨어? 여기 있다. 비팔로 assemble! 모여라 얘들아. 저기 저놈 혼내줘. 아, 모닝스타 쓸 때가 되긴 했네요. 얘들 젖었지 이제. 아유 정신없어. 저 녀석들이 이제 아이 개구리 내린다. 하하이 그래, 얘기된 순간이었지. 아이고야 죽었어. 3phase, 그래도 phase 도달을 빨리긴 했네요. 아, 그리고 개구리비 때문에라도 이건 안 될 공략이다. 개구리 녀석들 때문에 비팔로 전멸했어요. 내가 저거 옮겨놓는데 얼마나 고생을 했건만. 지금 개구리랑 저 영벌 안 싸우는 거 보여요? 허이. 이 쓰레기 자식들. 개구리 쓰레기 자식들. 중형봅 이상은 안 때리거든요. 비팔로를 때리는 이유가 이 개구리 놈들이 비팔로한테 맞으니까 어그로 끌려, 그 집단의식 때문에 어그로 끌려가지고 싸우는 거지. 개구리가 먼저 비팔로한테 시비 털진 않을 거예요. 먼저. 아, 내 거 탄다. 망했다. 롤백. 아, 고민을 해볼게. 롤백을 하나 아니면 여기서 끝내버릴까. 솔직히 저 해보고 싶은 거 했거든요. 킹능성은 봤어. 예, 비팔로로 비퀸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예, 비팔로로 비퀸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엄청난 고난의 행군일 것 같아요. <laughs> 엄청난 고난의 행군일 것 같아요. 그리고 비팔로가 지금 한 무리가 한둘 죽어나가니까 한 2phase까지 왔어도, 예. 잡았을지 모르겠는데 적어도 한 4phase까지는 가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요. 4phase까지는 가지 않았을까. 갑옷이 좀 모자른 이슈도 있었고. 근데 개구리비가 이거 와버리니까 이번 봄에는 절대 못 잡거든요, 진짜. 이거는 개구리비 화력 생각하면은 이건 비팔로가 한 세 무리쯤은 돼야지 될까 말까 한 문제인데, 여왕벌 때문에 정신없는데 개구리비까지 끼고서 비팔로 안에서 여왕벌을 잡는다? 와, 이 제 컴퓨터가 렉이나 안 걸리는 게 다행이네. 내년 봄에 잡아볼 생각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러면은, 아, 1년을 더 버티라고? <laughs> 더 버틸까요? 1년을 더 버틸까요? 아, 그게 제가 1년 동안 할 게 없어요. 1년 동안. 그래가지고 아예 맵을 새로 팔까? 이 생각하고 있거든요. 우리도 이만큼 할 만큼 다 했지. 토드도 잡았고. 그리고 제가 하고 싶었던 봄에 같이 여왕벌 잡는 것도 했고.
118일 생존, 29초 뒤, 28초 뒤 월드가 초기화됩니다. 초기화될 때까지 천천히 기다려봅시다. 제가 지금까지 어마어마하게 많은 생명체들을 괴롭힌 것을 지켜보면서 그 와중에 번개는 알차게 치네. 너무하고. 이럴 때까지 번개가 쳐야겠니? 이럴 때까지 날 위해 싸우다 죽은 비팔로 친구들인데 이걸 시체를 부장해버리네. 화장을 해버리네. 자, 초기화가 됐습니다, 여러분. 아, 초기화하는 것도 오랜만이네. <laughs>